니체 거리의 말, 그리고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법. 어느 겨울거리에서 차가운 겨울, 니체는 좁은 돌길 위를 천천히 걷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바쁘게 스쳐 지나갔고 마차는 거칠게 움직였고 말은 고개를 숙인 채 채찍을 맞고 있었습니다. 말은 쓰러질 듯 비틀거렸고 마부는 소리치며 더 세게 채찍을 내리쳤습니다. 그 순간 니체는 발걸음을 멈춥니다. 힘겹게 서 있는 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저항하지 못한 채 그저 맞고 끌려가고 버티는 존재. 니체는 그 말에게서 인간을 보았습니다. 니체가 말에게서 본 인간의 얼굴. 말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물지도 않았습니다. 쓰러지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맞고 참고 끌려갔습니다. 니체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합니다. 왜 저 말은 도망치지 않는가? 왜 저 말은 분노하지 않는가? 왜 저 말은 저항하지 않는가? 그리고 곧 깨닫습니다. 말이 약해서가 아니라 이미 길들여졌기 때문이다. 니체는 그 순간 자신의 시대를 떠올립니다. 사람들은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평가를 맞습니다. 명령을 맞습니다. 기대를 맞습니다. 비교를 맞습니다. 그리고 말처럼 말합니다. 세상이 원래 그래. 내가 참아야지. 다들 그렇게 살아. 내가 예민한 거야. 니체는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인간은 이제 사슬이 없어도 스스로 고개를 숙이는 존재가 되었구나. 니체가 깨달은 노예 상태의 본질. 니체는 말에게서 노예 상태의 본질을 봅니다. 노예란 맞는 존재가 아닙니다. 노예란 자기 힘을 의심하는 존재입니다. 말은 도망칠 수 있습니다. 물 수도 있습니다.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원래 끌려가는 존재라고 배워버렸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인간도 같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괜히 나섰다가 손해보지. 좋은 게 좋은 거지. 참는 게 어른이지. 니체는 이것을 현대의 노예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노예 상태는 외부의 강제에서 오지 않습니다. 내면의 체념에서 옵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힘을 사용할 자격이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 스스로에게 채찍질합니다. 너는 아직 부족해. 너는 자격이 없어. 너는 특별하지 않아. 그리고 그 채찍에 순응하며 삽니다. 이것이 니체가 본 현대인의 모습입니다. 말의 눈, 그리고 억눌린 분노. 니체는 말의 눈을 봅니다. 그 눈에는 광기도 분노도 없습니다. 있다면 오직 체념입니다.
그리고 니체는 깨닫습니다. 분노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안으로 삼켜진 것뿐이라는 걸. 니체는 이것을 르상티망이라 불렀습니다. 저항하지 못한 분노, 표현되지 못한 공격성, 밖으로 나가지 못한 힘. 이것은 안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말합니다. 내가 부족한 거야. 내가 못나서 그래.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니체는 말합니다. 노예는 채찍을 미워하지 않는다. 노예는 자기 자신을 미워한다. 이 순간 노예 상태는 완성됩니다. 분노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부당함을 느끼는 것은 건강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분노를 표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화내면 안 돼, 참는 게 어른이야, 그럴 가치가 없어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분노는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안으로 향합니다. 상대를 향한 분노가 자기 자신을 향한 자책이 됩니다. 이것이 현대인의 우울과 무기력의 근원입니다. 첫 번째 깨달음, 분노를 되찾아라. 니체는 말 앞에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이 말이 자기 분노를 느낄 수 있다면 이 거리에 이렇게 서 있을까? 그리고 그는 인간에게 말합니다. 분노를 느껴라. 억울하면 억울하다고. 불공평하면 불공평하다고. 싫으면 싫다고. 니체는 감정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억제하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감정을 부정하는 순간 너는 너 자신을 배신한다. 노예 상태의 시작은 상황이 아니라 자기 감정의 검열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정도로 화낼 만한 일인가? 내가 예민한 건 아닐까? 다른 사람들은 괜찮아 하는데 나만 힘든 건가? 이런 질문들은 모두 자기 감정을 의심하는 질문입니다. 감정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은 그저 신호입니다. 분노는 경계가 침범당했다는 신호입니다. 슬픔은 상실을 경험했다는 신호입니다. 두려움은 위험을 감지했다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배신합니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첫 걸음은 자기 감정을 되찾는 것입니다. 두 번째 깨달음, 착한 말, 착한 인간. 그 말은 난폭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했고 순했고 말을 잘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말을 좋은 말이라고 부릅니다. 니체는 멈춰서서 생각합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선함이란 혹시 이런 상태가 아닌가? 거절하지 않는 인간, 대들지 않는 인간, 불편하게 만들지 않는 인간. 니체는 말합니다. 도덕은 종종 인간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진다. 좋은 사람이라는 이름은 너무 자주 사슬이 됩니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니체는 말합니다. 미움받을 각오가 필요하다. 말이 고개를 들듯 인간도 고개를 들어야 한다고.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많은 것을 포기합니다.
내 의견, 내 시간, 내 에너지, 내 평온. 누군가 부탁하면 거절하지 못합니다. 누군가 기대하면 맞춰줍니다. 누군가 실망하면 미안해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묻습니다. 그렇게 좋은 사람이 되어서 정작 너 자신은 어디에 있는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과 자기 자신을 잃는 것은 다릅니다. 진짜 선함은 자기를 희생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미움받을 각오를 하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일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 깨달음, 자기 기준을 세우라. 말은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채찍이 방향입니다. 마부가 기준입니다. 니체는 인간에게 묻습니다. 너는 누구의 채찍으로 살고 있는가? 사람들의 시선인가? 부모의 기준인가? 사회 이미지인가? 두려움인가? 니체는 말합니다. 노예는 규칙을 따른다. 자유인은 기준을 만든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 인간은 처음엔 불안해집니다. 누가 옳다 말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 안전하다 보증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니체는 말합니다. 스스로에게 법을 주는 자만이 인간이다. 우리는 평생 누군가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어릴 때는 부모의 기준, 학교에서는 선생님의 기준, 사회에서는 성공의 기준, 관계에서는 상대의 기준. 그리고 그 기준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왜곡합니다. 이 정도는 해야지, 이렇게 살아야지, 이 나이면 이 정도는 되어야지. 하지만 니체는 묻습니다. 그 기준은 정말 내 것인가? 자기 기준을 세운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규칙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가? 이 기준은 나를 살리는가, 죽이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순간 우리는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깨달음, 고통을 피하지 마라. 그 말은 고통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릅니다. 인간은 고통을 마취합니다. 합리화합니다. 도덕으로 덮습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너를 죽이지 않는 고통은 너를 강하게 만든다. 여기서 강함이란 승리가 아닙니다. 성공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감당하는 힘입니다. 노예 상태의 인간은 불편함을 악으로 봅니다. 자유인의 인간은 불편함을 통과점으로 봅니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고통 없는 삶을 약속합니다. 편안함, 안전함, 확실함. 하지만 니체는 말합니다. 고통을 피하려는 순간 너는 삶도 피하게 된다. 고통은 성장의 신호입니다. 무언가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통을 느끼면 즉시 도망칩니다. 술로, 쇼핑으로, 일로, 관계로. 우리는 고통을 마취하는 데 능숙합니다. 니체가 말하는 강함은 고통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고통이 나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니체가 말에게서 본 자유인의 모습. 니체는 말에게서 자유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유가 왜 필요한지는 보았습니다. 자유인이란 채찍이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자유인이란 자기 방향을 가진 존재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자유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짊어지는 것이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 인간은 더 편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외로워지고 더 불안해지고 더 책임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단 하나 자기 자신을 경멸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오해합니다. 자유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 책임 없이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니체가 말하는 자유는 정반대입니다. 자유란 자기 삶의 무게를 온전히 떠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책임을 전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 때문에, 환경 때문에, 운이 없어서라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노예는 편합니다. 왜냐하면 책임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부가 길을 정해주고 채찍이 방향을 알려주고 마구간이 안전을 보장해줍니다. 하지만 자유인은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합니다. 스스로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스스로 결과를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유는 무겁습니다. 하지만 그 무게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기 자신이 됩니다. 니체가 거리에서 얻은 마지막 통찰. 니체는 그 말을 보며 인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아직도 채찍이 필요하다고 믿는가? 너는 아직도 허락이 있어야 움직이는가? 너는 아직도 고개 숙인 채 살아가고 있는가? 니체에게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세상을 부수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 안의 마부를 죽이는 일입니다. 그리고 자기 삶의 고삐를 처음으로 쥐는 일입니다. 오늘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채찍으로 살고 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두려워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까? 당신은 언제까지 허락을 기다리며 살 것입니까? 니체는 말합니다. 신은 죽었다. 이 말의 의미는 종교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외부의 권위에 의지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무도 당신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정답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당신을 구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선택은 하나입니다. 스스로 일어서거나 평생 고개를 숙이고 살거나. 니체는 그 거리의 말을 보며 이렇게 다짐했을 것입니다. 나는 저렇게 살지 않겠다. 나는 내 분노를 느끼겠다. 나는 미움받을 각오를 하겠다. 나는 내 기준을 세우겠다. 나는 고통과 함께 걷겠다. 나는 내 삶의 고삐를 쥐겠다. 당신도 오늘 그 다짐을 할 수 있습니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고개를 드는 연습입니다. 오늘 하루 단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자기 감정을 검열하지 마세요. 미움받을 각오로 거절해보세요. 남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결정해보세요. 그것이 니체가 그 겨울거리에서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입니다. 여기까지 니체 거리의 말, 그리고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법에 관한 명언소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명언소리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